네, 안녕하세요. 네, 한화오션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한화오션 오랜만에 보네요. 어, 한화오션은 이십오 년 구월 달에 최고, 구월 초에 최고점 찍고 지금 조정을 좀 받았고, 그리고 팔월 초에도 고점 찍고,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볼게요. 칠월 말에서 팔월 초, 그리고 구월 달, 그리고 조정을 좀 받고 있습니다. 한화오션도 어, 일단 실적이 조선주, 조선업종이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는 제가 작년부터 말씀, 유튜브 처음 이제 작년 가을에 할 때부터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목표가는 십만 원 이상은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고, 실제로 십이만 원까지 올라, 올라갔습니다. 어, 솔직히 한화오션은 모르겠어요. 지금 얼마나 더 오를지 모르겠는데, 어, 제 생각에 제가 만약에 한화오션은 글쎄요, 지금 만약에 이익 중이라고 했으면은 지금 한화오션은 보유하지 않고 있지만, 만약에 수익 중이라고 하면은 저는 익절을 하겠습니다. 익절을 할 거고, 근데 지금 어느 정도 눌림을 좀 줬기 때문에 그래도 어, 분할해서 매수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월봉을 보면은 또 꼬리를 두 개를 만들어 있는 게 더 내려갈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한화오션 같은 차트들은 지금 현재 제가 들어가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조금 확신이 없어요. 지금은 어느 정도 한 이 개월 정도 횡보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내려가서 어, 여기 육십일선까지는 닫고, 일봉으로 육십일선, 주봉으로 봤을 때도 육십일선까지 닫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듭니다. 한화오션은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박스로 이제 소형으로 봤을 때는 한 두 달 동안 조정받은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지금 분할 매수 해도 괜찮지만, 그래도 주봉이나 월봉을 보면은 더더욱 지금 매수하기엔 좀 더 부담스러운 가격이 아닌가, 한 십만 원 밑으로 빠졌다가 올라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시-, 실적이 워낙 빵빵해서, 어, 주가가 그래도 쉽게 빠지지 않죠. 네, 쉽게 빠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카본도 마찬가지, 한화오션이랑 좀 비슷해요. 이것도 조선업종이다 보니까 이것도 뭐 탄소섬유 prepreg를 상용한 복합소재 전문기업, 탄소섬유 복합소재, 엘엔지 보냉재, 어쨌든 뭐 방산, 조선 뭐 이런 이런 쪽에 연관이 있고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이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예. 엘엔지 이제 액화천연가스죠. 예. 소재 기업입니다. 소재. 아, 백칠십일 퍼센트 올랐어요. 올해도 한국카본이 예, 주가 많이 올라갔는데 글쎄 지금, 지금은 글쎄요, 고점 찍고 조정을 좀 받아야 될 가격이죠. 이것도 지금 이익 실현을 좀 하고 차라리 이것보다는 화장품주들을 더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잉그루드랩이라든가 코스메카 코리아 아니면 실리콘투, 차라리 그런 종목들이 낫지 않나 그런 생각 해봅니다. 한국카본도 올해 들어서 엄청나게 급등을, 이게 이 박스를 거의 한 사 년 동안 횡보를 했거든요. 사 년 동안. 그걸 돌파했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하게 올라간 겁니다. 예, 만약에 이게 일 년이나 이 년 정도 횡보했으면은 이렇게까지 올라가진 않았을 거예요. 근데 사 년 동안 횡보를 했기 때문에 올해 엄청난 급등을 해줬죠. 삼만 이천 원까지 엄청난 급등을 해줬습니다. 네. 네. 한국카본도 마찬가지고 지금은 좀 매수하기에는 조금 조정 한번 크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조선업종이 지금까지 많이 올랐어요. 올해도 계속 올랐고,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마린솔루션도 마찬가지고. 네, 차트 다 비슷하죠? 올해 다 올라간 종목들이에요. 그리고 투자자 일별 매매 한번 보겠을게요. 코스피 기관들이 많이 산 것 중에는 매도를 많이 했네요. 현대중공업도 매도 많이 했고, 현대로템도 방산주도 매도 많이 했고, 한화오션도 백사십억 정도 매도가 됐고, 기관에서 매도, 매도를 최근에 많이 했습니다. 에이치엠엠도 매도를 좀 많이 하고 있고 이백억 정도 매도했어요. 이틀 동안.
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조선업종은 지금 매수하기 좀 애매하지 않나 그런 생각 해봅니다. 네. 한화오션이랑 한국카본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에이치엠엠도 이게 돌파를 크게 할 것 같지만서도 차라리 근데 한화오션보다도 에이치엠이 좀 낫지 않나. 에이치엠은 아직 차트상으로도 어, 별로 안 올랐기 때문에 에이치엠이 낫지 않나 그런 생각 듭니다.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